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처음에는 몰랐는데 중간 부분을 들어보니까 들어본 것 같아.
저희 어렸을 때 뭐 중학교, 초등학교 말 고학년 이 시점이잖아요. 그 당시에 노라조 슈퍼맨, 그리고 또 뭐였지? 카레, 이런 게 완전 인기 있었죠.
카레. 야생마도 있었고.
그 야생마.
음.
그 노라조 노래 진짜 그 당시에는 되게 독특해서 인기가 좀 많았죠. 신나고.
아, 네, 알아요.
노라조라는 그룹을 알아요.
저는 야생마랑 사이다만 알아요.
저도 좀 듣긴 했는데 요즘은 어, 사이다밖에 몰라요.
원래 이랬나?
이런 분위기였나?
<laughs> 나 이게 좀 잘못 든 줄 알았어 나는.
<laughs>
증인이 고민 끝에 용기를 내어서 진실을 말할 거.
총도 아니고 칼에 죽다니.
총도 아니고.
아, 이래서 카레.
아.
아이씨야. 아, 짜증나.
아.
아, 짜증나.
아! 아!
아,
아!
아, 열받아.
아, 당했어. 아, 당했어. 우리 뭐야? 야, 우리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나, 나 화나. <laughs>
아니, 이 파트만 봤지 앞부분이 있는지 몰랐어.
아, 이해한 내가 너무 싫어.
<laughs>
아,
이 노래 집중이 안 돼.
아, 화나. 아, 근데 노래는 좋다. 아, 둘이 먹다 하나 죽어.
아,
나 이 노래 어떤 것 같아? 난 웃겨.
음, 난 재미있어.
나도 웃기가 재밌다.
아, 근데 노래가 재밌어. 따라 부르기도 쉽단 말이야.
노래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많이 불렀지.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아, 약간 듣다 보니까 배고파진다.
완전 좋아. 내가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아 뜨거운 카레가 좋아.
춤 어떤 거 같아?
춤이 인도인들이 추는 춤같이 춰가지고 너무 웃기다. 다 같이 추니까.
이거 춤 안 추는 것도 지금 보니까 되게 웃기다.
노래를 잘해.
아, 초반에 임팩트가 너무 세서 뒤에가 머리에 안 들어와.
처음에는 몰랐는데 중간 부분을 들어보니까 들어본 것 같아.
이 뒤에 댄서분들은 이 노래 가사를 들으면서 춤을 추잖아. 무슨 생각을 했을까?
프로 정신?
이번 주 K차트
아, 하,
나라라라라 후 후
하!
어렸을 때 이 노래를 많이 들었고 유튜브에서 치면은 많이 나왔지.
지구를 부탁하노라.
아, 이 부분은 언제 들어도 질리지가 않아.
요즘 노래랑 비교해서 어떤 느낌이야?
요즘이랑 어울리진 않는데 요즘 노래랑은 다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많이 들을 것 같아.
이거 근데 저작권 같은 거 안 걸릴까? 그게 걱정이네.
그러게.
너무 그대로 갖다 박지 않았나?
워낙 유명하니까.
음.
춤도 좀 특이한데?
그러니까
그치?
팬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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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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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뒤에서 춤추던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대단하다.
이거 이 부분이랑 이 노래는 가사가 다 중독적이어가지고 어렸을 때 많이 돌려봤거든? 음, 이게 노라조 노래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가사는 어때?
가사가 중독성 있고 좋아.
진짜 카레랑 슈퍼맨이 나는 제일 인기 있는 곡이었다고 생각하거든. 물론 더 좋은 곡도 있는데 진짜 부르기 쉬워.
가사를 잘 만들었어.
응. 그 이, 이러고 하니까 웃기다.
그 노래방 가면은 항상 하나씩 부르는 노래. 분위기 띄우기를 참.
유명하게 된 계기가
노래가 중독성 있고 신나니까는 유명해진 것 같아. 개성이 있고 엄청 특이하니까.
내 생각에도 아주 특이해. 좀 재미있고 특이해.
이때 이 그 뭐 빈속이 날기 편해 이런 가사 내용을 이해를 못했어. 좀 어려가지고. 그러면서 그냥 불렀어. 신, 신나가지고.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네. 나 이것도 안 해 잘. <laughs>
들으니까 다 알겠다.
쏘라 쏘라.
<laughs> 웃기다.
근데 이게 노래 전체 그 음이 다 비슷해.
응. 응, 다 비싸, 응, 비슷한데
뭔가 노래가 비슷해.
했던 노래들 다 되짚어 보니까 다 음악, 그 음악이 거의 다 음식 노래다.
음, 카레, 고등어, 사이다 뭐 이런
어, 카레, 고등어, 슈퍼맨은 빼고 사이다에 최근에 했던 거 뭐 빵이었나?
빵 있었 아 해- 있었던 것 같아.
어, 빵도 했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일상적인 소재를 되게 잘 재미있게 푸는 것 같아.
신나고 각자의 <laughs> 노래가 노래 다 개성이 있어.
색달라.
응.
확실히.
그러니까 중독성 있어.
어. 노래 하나하나마다 이게 맛깔나니까 계속 보게 되니까 내 생각이 나요.
응.
야, 근데 이런 거 어릴 때 볼 때는 진짜 모르는 거 본다니까 그냥. 어, 그렇구나.
이제 와서 보니까 안무도 딱딱 맞네.
아, 맞 이거다. 높이 나는 새처럼 이거다.
내 생각에는 가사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응. 진짜 가사는 하나는 대단하다.
어.
음도 대단하고 노래랑.
나는 이게 차트에서 왜 더 높이 못 올라간지 잘 모르겠어. 그 충분히 할 만한데, 들을 만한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노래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해.
응. 그니까
아, 근데 약간 내 기억으로 어른들이 노라조를 별로 안 좋아했어.
음,
시끄럽다고.
약간 진짜 딴따라 이렇게 볼 수도 있어.
어, 좀 그런 느낌이 셌지?
근데 난 유쾌하다 생각해.
복장은 어떤 것 같아?
복장도 진짜 그 주 가사 제목에 맞는 옷을 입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
노래는 진짜 많이 들었는데 뮤비는 많이 본 적이 없다.
어, 맞아.
아니, 나 이거는 기억나. 이거 뜨자마자 봤었어. 사이다는.
음.
이거 또 들어본 적 있지?
어.
오.
오, 깜짝이야.
오, 씨.
오, 뭐야.
오.
계란을 저렇게 먹어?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을까?
진짜 대단하다, 진짜.
너무 잘 만들어.
응.
내가 이거 보고서 이 뮤비 나, 기억이 나는 게 살짝 충격이었던 게 이게 뭐라고 해야지? 노라조 뮤비에서 이렇게 그 몸을 강조한 게 없었어.
음. <laughs>
이게 지금은 남자만 나왔는데 좀 이따가 나중 가면 여자도 나온단 말이야.
아, 그래?
어. 그래서 보고서 되게 좀 노라조가 원래 이런 뮤비를 찍었었나 싶어가지고.
파마를 사이다 캐노하네?
그니까.
광고 아닐까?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응, 진짜
아, 나 저 머리에 사이다 캔 꽂고 있는 거 이제 봤지.
가사도.
맞아, 야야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리는 게 사이다 그 부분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아씨, 그래, 이거 나 기억나.
아, 이거 뭐야?
<laughs>
<laughs>
나 약간 외국 애들한테 이런 거 한번 보여주고 싶어. 어떤 반응일지 너무 궁금해.
강남 스타일도 약간 그래서 떴잖아. 뮤비가 또 재밌는 내용이잖아.
어, 맞아.
뮤직비디오 어떻게 했다고 생각해?
뮤직비디오가 목욕탕에서 찍으니까 진짜 신박하고 시- 웃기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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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웃기다.
응, 재밌어.
응.
그러니까 노래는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어, 노래 자체는.
나는 고등어가 제일 좋은 것 같긴 해. 근데 제일 많이 들었던 건 카레랑 슈퍼맨 진짜 많이 들었어.
어. 카레는 내가 듣기 싫어서도 많이 들었어. 너무 유행했었어가지고 그 노래가.
이 남자들은
맞지. 한 번씩은 다 불러보고 포기했던 노래가 아닐까.
노래방에서 꼭 한번 불러야 돼.
아, 이제 너무 높아 얘.
좋아. 노래 너무 좋아.
근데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너무 웃기더라고. 왜? 이게 원래 원래는 제목이 형이 아니라 대변,
아, 그 설사.
설사 아니 변비.
변비.
맞아, 변비였어. 변비.
설사래. 변비.
설사 너무 더럽다. <laughs> 그래서 이제 어 맞아.
더 힘줘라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변비였는데 <laughs> 형으로 바꿨다는 게 너무 웃겨.
가사 바꿨는데 더 좋아. 오히려 좋아.
어 맞아. 약간 그 갭에서 오는 그게 좀 있는 거야.
아까 전 노래보다 이게 느낌이 확 달라졌는데?
그니까.
맨날 되게 막 방방 뛰던 형들이 진지하게 하니까 좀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목소리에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그니까.
목소리에 뭔가 감정이 담겨져 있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은 감정.
어, 맞.
가슴이 웅장해진다. 내가 알던 그 노라조가 맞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간다.
나 진짜 옛날에 그 주차 알바할 때 이 노래 진짜 많이 들었거든.
잃어라 철없는 인생아.
노래가 어떤 것 같아?
노래가 전반적으로 슬프고 약간 웃음기 웃음이 너무 없어지는 좀 슬프다.
전체적으로.
너는?
어, 슬픈 건 아니고 마음이 좀 가라앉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감동적인 노래.
어,
아니, 저 선글라스가 다른 데서 보면 되게 유치하고 막 그랬는데 여기서만 보면 그렇게 멋있어요.
천하무적 야구단 알지? 기억나?
아, 옛날에 했던,
천하무적 야구단으로 나는 그 조비는 그렇게 알았어. 슈퍼맨 부른 사람인지도 제대로 몰랐거든.
난 원래 좀 알고 있었거든. 그래서 나는 오히려 이 형이란 노래를 내가 관심이 없다가 노래방 갔다가 친구가 불러줬거든.
어, 음, 나도.
그래서 어, 노래 되게 좋다, 누구 거야 하고 봤는데 노라조인 거야. 그게 충격이었지 나는. 제가 노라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어, 이제 마지막 곡이 형으로 나와서 그런가 아, 좀 감동이 막 밀려오네요. 그 옛날에 힘들 때 들었던 그 감성이 막 몰려오네요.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노래가 신났는데 다섯 번째 노래는 감동적이어서 다 괜찮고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다시 보면서 진짜 노라조가 유쾌했던 그룹이구나, 이런 힘든 삶 속에서 되게 웃음을 주면서도 또 형 들어보면 가벼워 보이지만은 않는다. 약간 머리 크고 다시 보니까 느껴지는 것 같아서 여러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진지한 노래도 잘 부르고 신나는 노래도 잘 부르고 어, 노라조라는 이 그룹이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 좋기도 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이런 거 좀 미리 말 좀 하고 하면 안 돼요?
아, 알았어. 다시 갈까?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끝까지 알려주면 안 돼요?
아, 알았어.
<laughs>
<laughs>